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2022년 4월 14일 뉴욕뷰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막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 여러분들이 오셔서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유키맨님 오늘 1등으로 와주셨고요. 린다 난다님, 토끼님, 다다티브님, 지현허님, 부동산 천사님, 시작도 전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뉴욕 시간은 4월 13일 오후 5시 55분입니다. 오늘 뉴욕 시간은 수요일이고요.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는 장이 금요일날 열리지 않습니다. 부활절 휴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이 굉장히 내일부터는 좀 흐름이 좀 슬로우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조금 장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는데요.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존이 본격적으로 인플레이션을 가격에 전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여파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상자산 분야는 이더리움 통합 문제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한국 시간은 어제 밤 9시 반이었고요. 뉴욕 시간은 오전 8시 반에 PPI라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됐습니다. 전례 없이 높게 나왔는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높은 생산자 물가에도 불구하고 투자 심리가 개선되면서 다우를 비롯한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다우 지수는 1.01% 상승한 34,564.59로 마감했고요. 아직 연초 대비는 5.52% 하락한 상태입니다. 네, S&P 500 지수는 1.12% 오른 4,446.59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렇게 흐름이 장 막판으로 갈수록 높아지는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하지만 연초 대비로는 아직 7.3% 하락한 상태입니다. 네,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오늘 2% 이상 올랐고요. 13,643.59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연초 대비로는 아직은 마이너스 13.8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빅스 지수, 월가의 공포 지수는 오늘 투자 심리가 좀 개선되면서 다소 하락하면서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21.66을 기록했습니다.
네, 그 사이에 또 여러분들이 들어와 주셨는데 플라토님, 여우님, 네, 무회전 초밥님, 알라딘 필름님, 브라우니님 모두 매일 출첵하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김피디님, 네, 아, 예, 예. 김피디님은 저와 같이 일하고 있는 <laughs> 피디님이 같이 댓글을 남겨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핀비즈맵 보시면 오늘 전반적으로 초록색으로 물들었는데요. 대형주들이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였고 테슬라는 3.59% 오르면서 다시 천슬라 고지를 회복했습니다. 아마존이 오늘 3.15%로 나스닥 전반적인 상승폭보다 더 높게 상승했고요. 다른 테크주보다 더 높게 상승했는데요. 이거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아마존이 발표한 전체적인 가격 전략에 어떤 변화가 예고됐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생산자 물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실 생산자 물가는 매달 발표는 됩니다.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된 직후에 발표가 되는데 거의 시장에서 주목을 하지 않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요즘 물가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이 생산자 물가는 도매 물가입니다. 일종의. 그러니까 생산자 물가가 오르면은 소매 물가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지금처럼 우크라이나 사태나 공급망 혼란 때문에 서플라이 체인이 문제가 될 때에는 원자재 가격이 생산자 물가에 엄청난 영향을 주고 변동폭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PPI, 생산자 물가에 대해서도 시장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여기 그래프 블룸버그에서 가져왔습니다. 그 그래프를 보시면은 거의 변동이 없던 생산자 물가가 한 2%대로 안정돼 있었습니다. 수년간. 그러다 팬데믹 직후에는 유가가 떨어지고 하면서 굉장히 일시적으로 추락했다가 점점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는데 4개월 연속 10% 이상, 전년 동기 대비 10% 이상 올랐습니다. 이게 2010년 이후 최고치라고 하는데 그럼 12년 만에 최고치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냐하면 생산자 물가 말고 소비자 물가는 41년 만에 최고치라고 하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변동이 그렇게 최근 12년밖에 안 됐지 이렇게 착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이 PPI라는 집계를 2010년부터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계를 작성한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PPI를 전월 대비 CPI도 마찬가지지만 전월 대비 흐름을 보는 게 이게 방향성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PPI는 전월 대비로도 굉장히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네, 자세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11.2% 올랐고요. 월가의 전망은 10.6%였는데 그거보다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전월 대비로는 1.4%를 기록해서 역시 월가 전망이 1.1%보다 더 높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생산자 물가 상승률이 거의 마이너스로 간 적도 있었습니다. 2000년대에는.
2020년엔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팬데믹이 좀 안정된 이후부터는 막 그 공급망 혼란이 더 supply chain을 망가뜨리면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산자 물가가 뛰면은 시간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현실화한 게 좀 이따 소개해드릴 아마존의 가격 정책 변화인데요. 자, 보시면은 근원 생산자 물가도 따로 있습니다. 그 변동폭이 큰 에너지와 식품 가격을 제거하고 코어가 되는 생산자 물가가 어떻게 변동됐는지를 보는 지표인데요. 이거 역시 전년 동월 대비로는 7% 올랐고요. 지난달 대비로는 2월달 대비로는 0.9%가 오르는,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유를 살펴보면은 교통, 창고, 서비스 이런 물류와 같은데 그 서비스 요금이 크게 올랐고요. 5.5% 올랐고 트럭 그 월마트가 얼마 전에 트럭 드라이버의 초봉을 11만 5천 달러로 올리겠다고 했을 정도로 트럭 물류란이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심각합니다. 기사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화물, 항공 운임까지 동반 상승하면서 물류비가 급등한 것이 생산자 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상품 가격은 2.3%, 에너지 가격은 5.7% 올랐고요. 가장 중요한 중간재 가격이 YoY는 전년 동월 대비를 줄여서 이렇게 씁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21%나 올랐습니다. 21.7%나 올랐고요. 전월 대비 MOM이라고 씁니다. Month over month 이렇게 해서 2.1%나 올랐고요. 서비스 요금은 2월 달에 0.3% 오르는데 그쳤는데 3월 달은 0.9%로 굉장히 크게 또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이런 게 이제 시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에 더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은 월가의 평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블룸버그 이코노미스트인 엘리사 윙거는 이 에너지 가격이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일시적으로 좀 올랐지만 이게 안정이 된다고 해도 도매 물가 하락세가 오늘 나온 것을 보면 코어 PPI를 봐도 굉장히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 같다. 네, 이런 것을 시사하는 통계가 나왔다. 이렇게 평가를 내렸습니다. 네, 지금 전 세계 그 글로벌 경기 회복의 가장 큰 리스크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중국입니다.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계속해서 고수하면서 여러 가지 그 봉쇄에 나서면서 상해, 그다음 광저우, 여러 그 엄청난 중국의 대도시들을 지금 셧다운하면서 여러 가지 생산 차질과 공급망 그 혼란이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광저우는 광둥성은 홍콩 바로 위에 있는 뭐 중국의 생산 기지이자 전 세계 공장 역할을 하는 그런 전 세계 제조업의 어떤 허브 역할을 하는 그런 지역인데 이 지역을 이렇게 차단하기 시작하면서 여러 여파가 시간을 두고 전 세계 경제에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어제 그 물류 사업을 하는 CEO분을 한번 만났는데 되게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제 그 중국에서 한국을 거쳐가지고 이 미국으로 이 화물 운송을 하시는 분인데 갑자기 중국발 화물이 급격하게 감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forwarding 하시는 게 너무 힘들어지고 중국발 물량이 줄어든 게 굉장히 심각한 타격으로 피부로 느끼고 있다. 그래서 막 식사 중에도 막 대책 회의를 하고 계시고 그러더라고요. 그 정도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진핑 국가주석이 어제 밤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가 여전히 엄중하다. Dynamic Zero Corona, 영어로는 이렇게 쓰지만 한자로는 동태청령이라고 하는데요. 동태청령 정책을 견지해야 된다. 계속 우리는 해야 된다. 방역 작업을 느슨하게 할 수 없다. 이렇게 시진핑이 다시 한번 못을 박았습니다. 동태청령이라는 거는 확진자가 발생한 지역을 봉쇄하고 고강도 방역 조치로 감염자를 제로로 돌려놓겠다는 그런 정책인데요. 이거 이렇게 비현실적인 정책을 언제까지 고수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또 하나, 어제 밤에 중국발로 나온 뉴스가 중국이 다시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그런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중국 경제가 5.5% 오늘 성장률 올해 목표를 내세웠는데 분명히 이제 그거에 미달하는 실적을 낼 것으로 이제 우려가 되니까 이제 금리를 미국은 올리는데 중국은 다시 내리는 거꾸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미국 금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는 뭐 전일과 비교해서 크게 벌어지지 않았고요. 10년물은 조금 내렸는데 2년물은 그거보다 조금 더 내려가지고 전체적으로 스프레드 격차는 0.34 정도로 어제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가 됐습니다. 네, 국제유가 보겠습니다. 5월 WTI는 3.6% 상승한 104.25달러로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여러 요소가 있었는데요. 우크라이나 협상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정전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졌고 서로 이제 막 딴 얘기를 한다 이런 비난전이 오고 가면서 이게 쉽게 안 끝나겠구나 이제 이런 우려가 커지면서 다시 공급 쇼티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국제유가가 다시 상승했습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처음으로 제노사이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제노사이드는 집단 학살이라는 굉장히 어마무시한 단어인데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하고 있는 행동은 제노사이드다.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러시아와 미국 간의 감정 대립이 격화되면서 이 전쟁이 쉽게 끝나지 않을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사이에 규리 엘리님 하루 종일 일하시고 귀한 정보 정말 감사해요. 예, 오늘 정말 바쁜 하루였습니다. 맨하탄에 뉴욕 모터쇼가 열려서 그 현장 취재를 갔다가 지금 급하게 다시 이 사무실로 달려와서 여러분께 이 방송을 전하려고 <laughs> 오늘 굉장히 숨가쁜 하루였습니다. 어떻게 제 마음을 아시고 이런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다닐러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복화감님 항상 늘 열심히 들어와 주셔서 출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아마존이 오늘 블룸버그가 사실 발표한 내용은 아닙니다. 블룸버그가 취재를 해서 쓴 내용인데 그렇게 다른 데서 이렇게 주목을 안 했지만 제가 보기에 굉장히 큰 뉴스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 첫 종목 뉴스로 가져왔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셀러한테 앞으로 5% 수수료를 부과하겠다. 여러분, 아마존은 오픈 마켓이기 때문에 아마존이 직접 매입을 해서 판매하는 것도 있지만 제3자가 직접 아마존 플랫폼에 들어와서 물건을 판매하는 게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미국 전역에 지금 아마존은 fulfillment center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fulfillment center라는 거는 일종의 창고입니다. 계속해서 아마존이 창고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이라도 더 단시간에 배송을 완료하기 위해서 도심 근접 지역에 계속해서 창고를 사들여서 fulfillment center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fulfillment center는 자기네 제품만 파는 게 아니라 아마존의 제3자도 입점을 해서 물건을 거기다가 주면은 아마존이 그 물건을 취합해서 같은 주문이 들어온 것과 합쳐서 포장을 해서 보내는 그 역할을 해줍니다. 그거를 fulfillment center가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배송 서비스를 일종의 위탁하는 거죠, 아마존한테. 근데 이런 우리 fulfillment를 쓰고 있는 제3 판매자는 앞으로 오는 28일부터, 이달 28일부터 우리도 너무 힘들다, 아마존도 너무 힘드니까 유류비도 올랐고 인플레이션도 너무 올랐기 때문에 수수료 더 내라, 5% 정도 더 받겠다, 이런 통보를 했습니다. 지난 1월 달에 평균 5.2% 인상을 했는데 추가로 이걸 인상을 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판매자들은 가만히 있을까요? 그럼 판매자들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마진폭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최종 소비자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존이 가격을 올리면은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인터넷 최저가 정책이 가장 어떻게 보면 베이스라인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게 올라버리면은 여러 가지로 도미노 인상이 시작되게 됩니다. 아마존은 이런 계획안을 이런 협력업체한테 통보를 하면서 이유를 이렇게 댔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아마존이 75만 명을 추가로 고용했습니다. 실로 어마어마하게 단기간에 고용이 늘었는데요. 그리고 최저임금은 15달러에서 18달러로 시간당 최저임금입니다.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너무 이제 아마존도 압박이 세졌다. 그래서 이거를 불가피하게 셀러들한테 전가를 하겠다. 이런 발표를 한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경험한 것도 보면요. 저희 사무실에 뭐 청소기를 쓰려고 청소기를 주문을 했는데 뭐가 좀 고장이 난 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교환을 하려고 했더니 그 사이에 청소기 가격이 한 10% 정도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정말 물가가 무섭게 오른다는 거를 실감을 했습니다. 자, 아마존 이런 거는 주가에는 호재죠. 뭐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은 악화시키겠지만 오늘 아마존 이 뉴스가 나오면서 전일 대비 3.15% 오른 3,110달러 정도에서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아마존이 최근 굉장히 주가가 그냥 정체하면서 답보 상태를 보였는데 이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비용 전가에 나선다는 소식에 투자자들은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자, 제이미 다이먼, 월가의 황제라고 불리죠. JP모건 체이스라는 미국의 최대 은행의 CEO입니다. 오늘 JP모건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실적 발표 이후에 이 컨퍼런스 콜에서 여러 발언을 했습니다. 그 중에 좀 눈에 띄는 발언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연말에 미국 경제에 먹구름이 낄 거다, 뭐 이런 전망을 했습니다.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위해서, 인플레이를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다 보면은 정말 의도하지 않았지만 우발적으로 미국 경제를 침체에 빠뜨릴 수도 있다. 미국 경제 recession 가능성이 있냐? 했더니 당연히 있다. 뭐 그렇게 하면서 이런 설명을 했고, 하지만 이런 먹구름이 사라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뭐 recession이 꼭 온다. 내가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Fed가 어떤 긴축 정책을 펴다 보면은 정말 뜻하지 않게 미국 경제를 침체에 빠뜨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JP모건 체이스 실적 보겠습니다. 조금 애매하게 실적이 나왔는데 주당 순이익은 월가에서 주당 EPS는 2.69달러를 예상했는데 2.63달러에 그쳤습니다. 작년 1분기에 4.5달러를 기록했던 거에 비하면은 거의 뭐 한 60% 수준으로 많이 크게 떨어졌는데요. 매출은 316억 달러 정도로 전망치보다 약간 소폭 상회하는 실적을 내놨습니다. 네, 순이익은 작년 1분기에 143억 달러였는데 82.8억 달러로 크게 줄었습니다. 여기 제가 EPS 추세를 분기별로 그린 그래프를 가져와 봤는데요. 보시면은 작년 1분기에는 굉장히 실적이 고점을 찍었고 그 이후에 주당 EPS가 계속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JP모건의 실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가장 큰 은행이고 그리고 JP모건의 실적은 어떻게 보면 은행주나 금융권 어떤 실적의 바로미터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JP모건의 가장 첫 번째로 실적 발표를 하는데 이 실적을 굉장히 월가에서 주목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 시간으로 내일 시티그룹, 골드만삭스, 그다음에 모건스탠리, 웰스파고 이런 대형 금융기관들이 내일 실적을 또 추가로 발표를 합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실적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근데 JP모건의 그 실적을 보고 제가 놀란 게 숨은 어떤 손실, 왜 이렇게 이익이 많이 줄어들었나 했더니 그 런던 금속거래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뭐 선물 트레이딩, 뭐 상품 거래를 이렇게 선물로 거래하는 그런 거래소인데, 그 런던 그 상품 거래소에서 그 메탈 거래소에서 니켈 거래에서 1억 2천만 불 손실이 났다고 오늘 실적을 발표하면서 고백을 했습니다. 아, 이게 원자재 가격이 이렇게 등락이 막 그 파도를 요동을 치다 보니까 이런 정말 미국을 대표하는 JP모건 같은 이런 그 세계적인 금융회사도 이렇게 한 니켈에서만 1억 2천만 달러 손실이 났을 정도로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은 것 같습니다. 이게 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는 표시 안 했습니다만 오늘 발표된 거 보면 JP모건이 9억 달러 정도의 충당금을 쌓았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러시아 관련된 exposure로 여러 충당 그 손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충당금을 미리 쌓아놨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러시아 관련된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렇게 미국 금융기관에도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JP모건 주가는 이렇다 보니까 굉장히 S&P 500 지수의 흐름보다도 아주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서 굉장히 금리 인상이라는 호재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실적 발표한 회사 중에 또 굉장히 시장이 주목하는 회사가 있었죠. 델타 항공. 오늘은 사실 1분기 시작에 거의 그 개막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들 주목받는 그 날짜였습니다. 델타 항공, 미국의 대형 항공사 중에 하나죠. 델타 항공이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1분기 매출은 93억 달러로 시장 전망치인 90억 4천만 달러를 다소 상회하는 실적을 거뒀습니다. 영업손실은 하지만 아직 그 적자가 계속되고 있고 약 8억 달러 가까이 적자를 냈고요. 주당 순이익을 보면은 월가에서는 마이너스 1.27달러 정도 손실을 봤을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소폭 적은 마이너스 1.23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월가 예상보다는 굉장히 양호한 실적을 거뒀는데요. 여기 이 주당 EPS를 분기별로 그린 그래프를 보시면은 팬데믹이 터진 2020년 이후에 계속해서 큰 폭의 마이너스를 기록하다가 작년 3분기, 4분기 조금 그 백신이 어느 정도 보급이 되고 사람들이 다시 여행을 가기 시작하면서 일시적으로 두 개 분기는 흑자를 냈습니다만 다시 적자를 냈습니다. 하지만 이 적자는 다시 내려가는 거라기보다는 다시 개선되는 바닥을 보여주는 그런 손실이기 때문에 오늘 주가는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델타항공 오늘 6.21% 상승한 41.02달러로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델타항공은 국내선 비중도 크지만 국제선 비중이 큰 회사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국제선은 아직 본격적인 회복을 못했기 때문에 델타항공의 팬데믹 이전 그 주가는 60달러 안팎이었는데 아직 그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하나 항공사 실적의 가장 중요한 건 business traveler들의 복귀인데요. 비즈니스석 이상을 타는 사람들의 어떤 그 수익의 기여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부분 그 팬데믹 이후에 출장 수요가 제대로 살아나지 않는다면은 항공주 회복은 굉장히 기대하기 힘든데 조금 그런 부분이 개선되고 있다는 점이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제가 델타항공 실적 그 IR 자료에서 이 부분 하나만 가져왔습니다. 2분기, 다음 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치를 내놨는데요. Total revenue, 앞으로 이런 항공사의 실적들은 다 팬데믹 직전 3년 전하고 실적을 비교해야 됩니다. 뭐 전년 2020년, 2021년은 비교할 어떤 그 베이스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워낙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 델타항공도 2019년 정상적일 때 팬데믹 이전인 2019년 2분기하고 비교해서 실적 전망을 내놨습니다. 매출은 그 3년 전에 비해서 93에서 97% 수준으로 복귀를 할 것이다. 거의 팬데믹 이전으로 거의 회복을 매출은 할 것으로 보고요. Capacity는 아마 이제 항공 좌석 공급량 문제인데요. 위기 전 대비 84% 수준까지 회복을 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항공주가 이제 재평가가 이루어질지 여러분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유나이트 항공 제가 다 일부러 5년치를 가져왔습니다. 팬데믹 이전과 비교를 하시게 보실 수 있게 했는데 유나이트 항공 여전히 그 팬데믹 이전을 회복 못하고 있습니다. 역시 국제선 비중이 큰 회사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아메리칸 에어라인도 역시 굉장히 주가가 그 팬데믹 이전부터 안 좋아지고 있는데 그 이전도 회복을 못했고 굉장히 헤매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사우스웨스트라는 그 미국의 저가 항공사의 대명사고 매출 규모는 이제 빅3 안에 드는 항공사인데 사우스웨스트는 국제선보다는 국내선 비중이 월등히 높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미 작년 가을에 팬데믹이 조금 그 회복이 되면서 사람들이 여행을 재개하는 수준에 작년 2분기에 이미 그 팬데믹 이전 주가를 회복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미끄러졌고 최근에는 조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얼마 전 그 M&A 타겟이 됐던 그 스피릿 항공은 굉장히 그 뭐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직 M&A 계획이 확정이 되지 않아서 여러 가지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가상화폐 분야는 일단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확실하게 나스닥과 동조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고요. 가상 crypto 자산들이 비트코인은 4.12% 오른 41,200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3.7% 올라서 3,100달러, 3,000달러 선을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네, 오늘 이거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더리움 통합, 여러분 아직 이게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조금 가상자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이건 굉장히 이 분야에서 큰 뉴스입니다. 이더리움이 그 통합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팀 베이커라는 이더리움 코어 개발자가 오늘 이런 트윗을 날렸습니다. 통합이 6월보다 원래 예정하고 있는 6월보다 조금 몇 개월 더 늦어질 것 같다. 이런 트윗을 날렸습니다. 이더리움 통합이라는 거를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채굴에 있어서 작업 증명 방식이라는 거에서 지분 증명 방식으로 조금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이사를 가는 기술적인 진보를 이루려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의 특징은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이 강화되고 전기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사용량을 99.9% 정도 감소시켜서 가격 상승, 이더리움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훨씬 그 상승폭이 컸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이더리움 통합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통합이 완료되면은 이더 발행량이 약 90% 정도 줄어들어서 지금 계속 <laughs> 인플레이션 얘기만 하는데 디플레이션이 일어나서 오히려 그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키울 수 있다. 예, 이런 전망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사이에 뭐 제이드님, 박호방님, 네, 여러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 김성원님 늦게 들어와 주셨지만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실리콘밸리 view가 바로 그 6시, 7시 25분부터 예정이 돼 있습니다. 월가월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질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아는 선에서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아침 6시 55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